아, 얘 때문에 오늘 골치 아프겠네요. 지금 성일하이텍을 샀는데 개인적으로는 사실 여기가 매도할 그런 지점이거든요. 근데 오히려 샀습니다, 제가. 야, 골치 아프다. 미래나노텍 골치 아프다. 너무 매가리가 없는데? 한 번에 파동을 주겠죠. 아유, 이게 미래나노텍이 다 까먹네. 이게 아무래도 제가 저번에 좀 많이 아팠잖아요. 아무래도 코로나인 것 같아요. 코로나. 이게 후유증이 기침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기침이. 아, 기침이 상당히 많이 나와가지고 뭐 지금도 사실 기침 때문에 좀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자, 뭐 매도 주문을 97300에 일부 매도를 집어넣은 것 같은데 89, 977. 이제 뭐 거의 다 팔렸고요. 미래 나노텍이 <laughs> 문제네요. 미래 나노텍. 잘못하면 얘 때문에 아침에 노동해가지고 번 거를 까먹을 수 있겠다 라는 생각도 들고, 한 번에 파동은 주겠죠. 9830에 매도 주문을 걸어놨거든요. 뭐 얼마 안 되니까 팔아버릴까요? 100원 더 먹자. 100원 더 먹을까요? 27주 안 팔렸네. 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미래 나노텍이 문제네요. 9100에 매도 주문을 걸어놨어요. 일단은 조금 평단가보단 낫죠. 아, 일단 팔리고요. 27,000주 갖고 있네요. 성일하이텍 나머지 물량 팔렸고요. 야, 여기서 이렇게 밀려버리면 곤란한데. 안녕하세요, 파더입니다. 오늘은 7월 29일 금요일입니다. 7월의 마지막 거래일이고요. 지금까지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셨는데요. 오늘 아침에 했던 매매의 일부분입니다. 미래 나노텍과 성일 하이텍을 가지고 매매하는 영상이었는데요. 자, 오늘 매매는 어떻게 했는지 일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일 매매 내역 이렇게 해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총 5종목 매매를 했습니다. 사실 아침에 계속 찍었어요. 그 전과 같이 마찬가지로 아침 장 시작할 때부터 매매하는 영상, 매수하는 영상, 매도하는 그런 장면을 계속 찍었는데 뭐 너무 길어지니까 이게 좀 이렇게 심플하게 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매매 복귀 차원에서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은 보시다시피 뭐 미래 나노텍입니다. 한 10,000주 정도 갖고 있고요. 지금 한 200 얼마 정도 이제 손실 중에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간에 미래 나노텍 때문에 수익금이 많이 깎였네요. 자, 보겠습니다. 먼저 신화 인터텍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갖고 있는 장면을 보여드렸고요. 참고로. 그리고 그때 당시 한 16,000주인가요? 15,000주인가 뭐 이렇게 갖고 있었던 것 같은데 한 5,000주 정도 덜어내고 10,000주 정도. 왜 그러냐면 사실 얘는 그전에도 마찬가지로 뭐 얘기했지만 골드존 관점에서 제가 들어갔다 했잖아요. 근데 종목 그때 당시 아마 골드존이 몇 종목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신화 인터텍을 한 이유는 아무래도 얘가 뜨거운 놈이고 또 끼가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픽을 했겠죠. 그리고 또 일봉상의 위치도 그렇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미래에셋 계좌로 추정되는 증권 계좌겠죠. 뭐 그 계좌에서 한 개인이 너무 많이 샀다 라고 하면서 공시가 떴어요. 투자 주의, 단일 계좌 거래량 상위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주의를 해라, 투자를 함에 있어서 그런 것으로 했는데, 그 사이에 지금 한 일주일이 지났죠. 그 사이에 뭐 미래에셋 증권 계좌에서 다 빠져나간 걸로 보이고요. 근데도 불구하고 한 이틀 사이에 다 빠져나간 것 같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계속 옆으로 기더라고요. 좀 인내력의 한계를 좀 느꼈지 않나. 좀 우리가 이제 목에 가시가 걸리면은 좀 조그마잖아요. 근데 되게 답답하고 좀 빼버리고 싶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신화 인터텍을 빼버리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수익으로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아, 그래도 제가 골드존 관점에서 매매한 거에, 물론 이게 손실, 자동 손실, 뭐라고 그러냐, 손절 날짜는 지났잖아요. 어떤 그 시간 손절 개념이라고. 그렇지만 얘는 또 한 번을 쌍봉을 그려줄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끌고 왔고요. 그래서 오늘 결국 제가 아마 5260원 정도가 아마 그 평균 단가가 아닐까 싶은데 뭐 이 정도에서 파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를 자동일지 차트로 보여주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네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이걸 매매 마크 내역을 이렇게 팔았죠. 이 물론 파는 그런 장면도 아까 영상으로 뭐 찍었는데 그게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미래 나노텍은 현재 지금 가지고 있고요. 지금 뭐 좀 전상 자율매매 관점에서 매매를 했는데 아침에 그런 하이라이트 영상을 통해서도 좀 전에 아마 보셨으리라 생각되고, 물론 그 매도 BS 차트는 아직 안 보여드렸습니다. 자, 한번 매매 마크 내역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뭐 시초가 베팅 일단 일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급락할 때 한번 들어갔는데 더 뽑아 더 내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사고 세 번에 걸쳐서 사고 여기서 많이 팔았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시 한번 급락할 때 사고 여기서 많이 팔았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10,000주 정도 갖고 있는 거고요. 이거는 아직 그 얼마를 따고 이랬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뭐 한번 그 좀 있다가 끝나고 나서 팔고 나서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루닛은 오늘 이게 얘는 신규주잖아요. 자, 그 먼저 얘를 한번 볼게요. 자, 오늘의 핫한 종목 성일하이텍도 핫하지만, 자, 한번 요거 관점에서 지금 티마를 한번 볼게요. 티마를 한번 보면은 지금 현재 태양광 에너지, 재생에너지 관련해서, 그리고 나프타 관련해서 무슨 다 뉴스가 있었죠. 그리고 개별 이슈, 또 방위산업, 또 풍력에너지, 뭐 이런 정도로 이제 장을 끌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이제 그 어제 성일 하이텍이 얘가 좀 이게 그 경쟁률도 굉장히 많았고, 또 어제 거래대금도 상당했죠. 또 신규 상장 이전에도 그런 기대감도 많았고요. 따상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개인적으로 어제 매매를 했습니다. 매매를 했고요. 한번 마크 내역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자, 요거를 한번 제가 이제 그 강의 시간에는 말씀 안 드렸는데요. 신규주를 제가 이제 매매는 잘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좀 이렇게 좀 이슈가 되는 종목이라든가 사회적 이슈라든가 아니면 뭐 증권 관련했었죠. 주식 관련해서 우리 그 투자자들 사이에 이슈가 되는 종목들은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제 매매를 했고요. 자, 이거는 간단한 팁을 말씀드리면 무조건 이거는 저점 매수를 해야 된다. 물론 아침에 여기를 보면 여기 99,900원에 시작했는데 여기까지 빼버리는데 단 1분밖에 안 걸렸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그 사이에 1, 2분밖에 안 돼 그 사이에 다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매도를 하고 또 뭐 여기서 뭐 스케일 정도로 하고, 그리고 여기 부분은 사실 별로 그렇게 의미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조금밖에 안 사왔기 때문에. 자, 어제 매매 내역을 한번 보면은 종목 실현 손익을 한번 볼까요? 요건데요. 요거를 일자로 고치고 얘를 한번 볼게요. 날짜를 28일이죠. 28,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아니구나. 요거 일자를 눌러야겠죠. 일자를 누르고 7월 28일 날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 정도 뭐 수익 내고 났고요. 그 다음에 오늘 매매한 거는 이렇게 됐네요. 아마 하이라이트 영상에 그거 다 있을 거예요. 아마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눈이 또 제가 유심히 봤는데 미래 나노텍하고 뭐 성일 하이텍 보느라고 사실 얘가 뭐 이렇게 급등하는 거 그냥 보기만 했어요. 그리고 나서 매매를 했는데 바로 손절을 했습니다. 왜 손절했는지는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한 50만 원 정도 손절을 했네요. 왜 그러냐? 얘가 메인이 아니거든요. 제가 이제 티마에서 좀 전에 이렇게 보였지만 요 중에서 1, 2등 중에서 했다면은 조금 버텼을 거예요. 하지만 얘가 메인이 아니에요. 만약 이게 성일 하이텍도 아니고 지금 상황에 둘 다 신규주예요. 성일하이텍이나 루닛이나 둘 다 신규주지만 성일하이텍이면은 제가 버텼을 겁니다. 하지만 루닛은 아니다, 메인이 아니다 라고 해서 제 기준에 벗어났기 때문에 바로 매도 처리하고 손절 처리. 잘못하다가는 이게 라이언 일병이 될 수도 있거든요. 물론 여기서도 매매를 한다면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을 겁니다. 수익으로요. 뭐 강의한 대로 하면. 근데 저는 뭐 이렇게 좀 빠르게 이제 진입을 해가지고 바로 이제 손절 쳐버렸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G2파워 같은 경우는 얘를 먼저 마크 내역을 한번 찍어볼게요. 어제 이거는 시간 외에서 샀어요. 시간 외에서 뭐 천몇백 주인가 한 얼마 정도 산 것 같은데 한 1억 조금 안 되게 산 것 같은데 아침에 시초가에 팔고 여기서 왜 샀는지는 알 거예요. 여러분들 강의 잘 들으셨다면은. 그리고 팔고 해서 넘어왔는데 그렇게 뭐 수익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왜 이거를 매수를 하고 했느냐, 아침에 G2파워가 뭡니까? 요새 무중 테마가 한참 엊그저께까지는 불었는데 무중의 대장이기도 하고 얘가 또 뭐예요? 원전의 대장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은 얘는 이틀간 뜨거웠는데 오늘까지는 따뜻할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비록 얼마 사지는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한 거죠. 요것 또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통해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영상 찾아보시면은 이거에 대한 관점들을 다 얘기한 겁니다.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고요. 무슨 시오노기 관련주겠죠. 자, 아침에 이렇게 5종목을 매매했고요. 현재 잔고는 미래 나노텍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 나노텍 현재 여전히 2.84% 정도 손실 중이고요. 얘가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겠네요. 어느 정도 사실 매매는 끝났어요. 지금 사실 세림 BNG를 보고 있거든요. 자, 얘를 한번 볼게요. 얘를 한번 보면은 2등을 한번 살펴보면 한창이잖아요. 다시 이제 티마로 들어가서 보면 세림 BNG는 나프타 관련해서 이렇게 올랐는데 뭐 세림 BNG 어떤 뉴스가 있었나 일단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잘 썩는 플라스틱으로 사업하세요. 뭐 규제 플러스 1.6조 투자 유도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이런 이슈로 인해서 1등주 뭐 이렇게 세림 BNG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나프타 관련주에서 플라스틱 관련주 하면은 한창이 2등으로 달리고 CTK 뭐 폴리에스텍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근데 얘는 상따를 하기가 왠지 싫어요. 세림 BNG 같은 경우. 세림 BNG니까 뭐 대장이니까 뭐 상따를 한다면 뭐 세림 BNG를 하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수익률 측면에서도. 그리고 또 한창도 2등이지만 얘도 사실 좀 끼가 있는 놈이거든요. 뭐 두 개 다 번갈아 보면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일단 지금 미래나노텍이 진짜 계속 흘러버리네요. 계속 흘러버리고요. 좀 답답한 흐름이기도 합니다. 미래나노텍은 지금 계속 옆으로 기고 있는데 사실 뭐 개인적으로는 얘를 뭐 적어도 작은 손실 아니면 거기까지는 제가 뭐 빠져나올 수 있어요. 운용의 묘겠죠. 자, 그리고 또 왜 제가 여기를 지금 계속 보는지 또 여러분들 수강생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제가요 며칠 전이죠. 지난 영상에서 F존에 대해서 제가 공개한다 해가지고 뭐 이렇게 또 차트상 수식 차트가 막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공개를 했습니다. 뭐 물론 수식은 제가 공개를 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했잖아요. 지금 뭐 여기가 F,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F존이야, 여기가 F존이야, 뭐 이렇게 하면서 제가 이제 계속 그 전에도 영상으로도 올렸고요. 또 얼마 전에 또 버저비터 뭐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뭐 버킷 스튜디오 얘기를 하면서 얘기했죠. 여기가 뭐 F존이고 여기가 뭐 K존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거를 그냥 차트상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를 보여드렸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섭섭하다, 또 원망 섞인 또 이렇게 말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 가지고 요거 관련해 가지고요, 제가 영상을 따로 제작을 해 가지고 공개하게 된 배경, 무슨 전체 공개는 아니지만 이렇게 생겼다 라는 걸 제가 이제 보여드렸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좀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불만 분명히 표출할 수 있습니다. 표출할 수 있으니까 그거 다 공감하고 하니까요. 자, 좀만 더 기다려 주시고, 자, 미래 나노텍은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갖고 있고요. 저는 여기서도 충분히 수익으로 나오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최대한 줄여가지고 손실을 최대한 줄여서 나올 생각은 하고 있고, 그럴 또 자신도 있고요. 그렇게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자, 세림 BNG 한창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좀 아까보다 한창이 많이 따라갔네요. 세림 BNG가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는데 잘 하면은 둘 중에 하나라도 뭐 상따를 하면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아까 전에 했던 얘기하고 조금 분위기가 달라졌는데 왜 그러냐면요, 세림 BNG는 지금 프로그램이 계속 개입을 하고 있거든요. 얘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를. 그런 의미에서 세림 BNG는 지금 대장으로 달리고 있지만 프로그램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 제가 이제 티마 일기 그 강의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 프로그램 관련해 가지고 뭐 영상을 몇 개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또 알려드리고 또 그게 또 다다 그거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확률이 높기 때문에 프로그램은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매매에 적용하라. 그리고 또 프로그램으로 활용하는 그런 F존 매매 영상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고요. 자, 좀만 더 기다려주시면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 차트를 뭐 이렇게 막 보여드린 거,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자, 오늘 매매 영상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미래 나노텍을 조금 더 볼 것 같아요. 자, 오늘 7월의 마지막 거래일인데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